안녕하세요. 인천에서 신을 모시고 있는 백연암 매화도령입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좋은 기회로 이사를 하게 됐는데 이사를 한 후에 좀 꿈자리가 많이 사나워졌어요.
네. 음,
이게 좀 뭐 스트레스 때문인지 이사 후에 뭐가 잘못돼서 그런 건지 어떤 것 때문에 그런 건지 좀 여쭤보려고 찾아왔습니다.
이게 또 이사해서 지속된다면이거든요. 지속된다면. 만약에 이제 이사를 가서 비방을 다 했어요. 밭도 뿌리고 뭐 이사를 또 제대로 잡고 뭐 했는데 결국은 그 터의 방향이 가장 중요한 거잖아요. 방향이. 잠이라고 하면 침대, 침대 머리를 어디다 두느냐가 가장 중요한데, 안방문을 열었을 때 원숭이띠, 쥐띠, 용띠, 올해 삼재잖아요. 원숭이, 쥐띠, 용띠는 이제 한시 방향에 침대를 두는 거죠. 머리를 한시 방향에 두고, 또 호랑이, 말, 개띠는 이제 아홉 시에 침대를 두는 게 좋고, 뱀, 닭, 소띠는 이제 열 시, 돼지띠, 토끼띠, 양띠는 이제 네 시 방향으로 머리를 두는 게 좋은데, 좀 애매하긴 한데 항상 저는 문을 열고 들어갔을 때 침대가 있는 거는 솔직히 저는 그렇게 선호하진 않아요. 기운이 돌아야 된다거든요. 기운은 항상 돌아야 되거든요. 그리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거의 침대를 벽에 많이 붙여놓잖아요. 그럼 기운을 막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는 대부분 이제 기운을 돌 수 있게 두라고 해요. 문을 열고 들어갔을 때 이렇게 돌게. 이사하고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수도 있지만 가장 지금 다 비방을 했을 때는 잠자리로 봤을 때 침대 방향 가장 중요하다. 만약에 이제 뭐 옷장이나 이런 게 또 남이 쓰던 물건이 있어서 또 못 자는 경우도 있어요. 방에서. 그러면은 하다못해 여기 팬트리도 많고 하다못해 이제 붙박이도 있으니까 그쪽에 좀 굵은 소금을 비치했다가 한 백 일 정도 냅뒀다가 이제 밖으로 버리는 그런 행위도 좀 하셔야 되고, 지금 말하는 거는 다 잘 했는데 잠이 안 오는 것만 얘기해 주시는 거예요. 이불도 교체를 했어요. 그런데 잠이 안 오니까 방향 문제니까 방향을 지금 이제 띠별로 방향 말씀드렸으니까 이 방향대로 한번 침대를 놔보시는 것도 괜찮아요. 가장 할 수 있는 건 이불 먼저 바꿔보시고, 이불 바꿨는데도 조금 못 자요. 그러면은 이제 침대 방향을 좀 보시고, 뭐 거기 뭐 하다못해 팬트리나 뭐 붙박이에 소금 놓으시고, 그래도 잠이 안 온다는 건 상담하셔야죠. 다른 문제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건요. 일단은 이 띠별로 이 방향을 말씀드렸으니까 이대로 한번 주무셔 보시고 음, 한번 해보세요. 조금 편안해지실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잠이 안 온다고 하면은 기본적인 비방법을 일단 해보시고 그게 안 된다고 하셨을 때 선생님께서 말씀 주신 띠별로 침대 머리 방향을 그 맞는 시계 방향에 좀 맞춰서 주무셔 보시고, 예, 그것도 안 된다고 하면은 그때는 상담을 한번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음. 네. 전화 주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도 좋은 말씀 잘 전해듣고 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